이공계 출신 국내 대학 총장들이 현 교육 체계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융합인재 양성을 뒷받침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사 일 열린 이천십구 대한민국 과학기술 연차대회에 참석한 국내 주요 대학 총장들은 대한민국 미래 십 년을 말하다를 주제로 한 토론에서 이와 같이 밝혔는데요. 우선 김우승 한양대 총장은 출구와의 연결이 잘 돼야 한다면서 연결 측면에서 산업체와 연계되지 않으면 인재 양성의 의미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총장은 미국 올린공대 사례를 들면서 문제 해결을 기반으로 둔 프로젝트 방식 교육과 대학과 기업 협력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신동열 성균관대 총장은 대학은 여전히 교수 강의 중심 교육을 제공한다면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요구하는 창의성과 융합 문제 해결 등은 이런 시스템에서 얻기 어렵다고 단언했습니다. 또한 오세정 서울대 총장은 우리 학생들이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어려워하는데 입시교육 때문에 주입식에 길들여진 탓이라면서 학생 자세와 생각을 교수가 바꿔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